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팅 없이 치트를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은 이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에다 루팅 없이 치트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. 이거 들어가서 어디 보자. 이거 눌러주시고 첫 번째 겁니다. 이거 첫 번째 거. 여기에서 이거 첫 번째 거예요. 좀 느리다. 다운로드 되시면 패키지 설치 프로그램 설치하시고, 저는 이미 설치해서 안 됩니다. 설치하면 돼요. 이제 방송을 중지하겠습니다. 바이 여러분.